저렴한 집 찾아왔습니다.
아, 네, 안녕하세요. 네, 집파는 형입니다. 오늘은 정말 저렴한 현장 왔습니다. 미추홀구 용현동으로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는 인천 IC가 자차 이용 가능한 교통편 굉장히 좋고요. 수인분당선 숭의역까지도 도보로 가능한 현장입니다. 또 인하대병원도 도보권으로 가능해서 걸으신 분들 굉장히 좋으실 것 같아요. 그리고 36세대 현장입니다. 10층 건물이고요. 위치도 굉장히 좋습니다. 초중 학군도 있고요. 가장 제일 중요한 건 분양가잖아요. 분양가가 굉장히 저렴하다는 거. 유선상 전화 주시면 정확하게 말씀해드리겠습니다. 굉장히 분양가 저렴하고요. 입주금 또한 1,000만 원이면 내 집 마련할 수 있어요. 그리고 보시는 바와 같이 뒤에 3단 냉장고가 기본 옵션. 그럼 바로 시작할게요.
힌트 주세요.
뭘요?
분양가 힌트 주세요.
네, 지금 전실 현관으로 들어왔고요. 현관 들어오자마자 굉장히 큽니다. 넓은 현관을 좀 보시고 계십니다. 아트월 자리에 고급스럽게 타일 마감도 잘 해놨고요. 신발장도 그렇고 키 큰 장부터 해서 상부장, 아래 하부장까지 매립선반 잘 들어가 있고요. 중문은 3인동 중문 불투명 재질입니다. 안쪽 들어오시죠. 네, 거실입니다. 거실 사이즈가 4000이 넘어가는 거실이에요. 4600 나오는 거실입니다. 4600. 이 가격대에 4600 최초지 않을까 싶습니다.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거실에 들어가 있고요. 안방에도 들어가 있고 심지어 중간방에도 들어가 있습니다. 에어컨이 총 3개가 있다는 점 다시 한번 강조해 드릴 거고요. TV 아트월 자리, 대형 TV 들어가도 충분하고요. 그 소파 자리는 4인 소파 무난하게 들어갑니다. 그리고 시계까지도 기본 옵션 또 센스 있게 좀 들어갔네요. 자, 오늘의 하이라이트 주방 가시죠. 주방이 여기는 특화가 되어 있다 보시면 돼요. 넓습니다. 주방 공간 넓고요. 디귿자 아일랜드 주방, 의자만 두시게 되면은 4인 식탁은 확보가 되어 있습니다. 요리하실 때는 3구 가스쿠타 한센 제품으로 잘 들어가 있고요. 후드도 매립형으로도 잘 들어가 있고, 냉동고, 냉장고, 김치 냉장고까지 다 기본 옵션으로 들어가 있네요. 안방 가시죠. 안방 사이즈가 3000에 넘어가는 안방입니다. 3380 나오는 안방이고요. 안방에도 시스템 에어컨 기본 옵션 들어가 있고, 거실과 모든 방에는 강마루로 단단하게 잘 해놨습니다. 자, 여기는 부부 욕실이 특화되어 있습니다. 또 우드로 슬라이딩 문으로 잘 해놨죠. 안쪽 보시면 굉장히 넓어요. 호텔에 놀러 온 것처럼 밑에 좀 잘 해놨고요. 세면대부터 굉장히 넓습니다. 수건장까지 거울까지 잘 들어가 있고, 한쪽에는 양변기, 반대편에 보시면 샤워 파티션까지 잘 들어가 있는 모습입니다. 자, 두 번째 중간방 가시죠. 웬만한 안방 사이즈입니다, 여기가. 네, 두 번째 중간방입니다. 중간방 사이즈가 3560 나와요. 와, 두 번째 중간방이 웬만한 안방 사이즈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게 침대 들어가도 공간이 남습니다. 책상이든 파우더룸이든 아니면 아예 넓은 드레싱도 괜찮을 것 같고요. 두 번째 중간방에도 에어컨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 세 번째 방.
세 번째 방은 2600 나오는 세 번째 방이에요. 그래서 어린 자녀 있는 분들, 성별 다른 분들, 드레스룸, 컴퓨터 방 충분히 다 써도 괜찮을 것 같고요. 다용도실, 이쪽에 세탁기 건조기 충분하게 들어가고요. 환기창까지 크게 잘 들어가는 모습입니다. 메인 욕실도 여기도 이쁩니다. LED 전면 거울 잘 들어가 있고요. 수건장까지 좀 나눠놨습니다. 이쁘게 포인트 좋고요. 해바라기 샤워기도 잘 들어가 있는 모습 보이고 있는 메인 욕실입니다. 네, 이상으로 인천시 미추홀구 용현동에 있는 현장이었고요. 정말로 분양가 저렴한 현장이었습니다. 1,000만 원으로 내 집 마련할 수 있고요. 옵션 또한 굉장히 좋은 점. 3단 냉장고 기억해 주시고 에어컨도 세대 기억해 주시고요. 인천 IC 가깝고 인하대병원 가까운 위치에 있는 현장이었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현장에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